안녕하세요. 혜인이네다육입니다. 아, 오늘은 잎꽂이를 한번 해볼까 해요. 음, 얘네는 잎장을 떼어서 이렇게 뒀더니 잎꽂이가 다 나왔어요. 팅크벨 금이에요. 어, 잎꽂이가 거의 다 나왔어요. 얘네도 잎꽂이가 잘 되네요. 백 퍼센트 다 나왔어요. 예. 요거, 아, 얘도 지금 나오려고 준비하는 중이네요. 예, 얘도 잎꽂이가 너무 잘 되네요. 팅크벨 금. 예, 그리고 여기는 백무단이에요. 얘네는 백무단. 요게 얘네는 누군지 모르겠네요. 이름을 모르겠어요. 예. 얘네는 패트리시아. 예. 얘네도 잎꽂이가 다 나왔어요. 와, 새벽에는 바람 그렇게 많이 불고, 어, 그러더니 지금은 또 조금 잠잠해진 것 같아요. 어, 새벽에처럼 그렇게 심하게 바람 불진 않은데, 어, 지금도 바람은 조금 불기는 해요. 음. 음, 얘네 잎꽂이 한번 해볼게요. 얘네는 거실에다가 그냥 잎장을 저렇게 뒀거든요. 음, 잎꽂이가 잘 나왔어요. 어, 잎꽂이는 재활용 페트병, 얘는 음료수병을 이렇게 재활용했어요. 이렇게 해서 철사 고리로 해서, 예, 이렇게 창틀 위에다가 행잉, 어, 식물처럼 걸어서 키워볼까 해요. 음, 이렇게 재활용 페트병. 음, 얘는 위에 부분을 음료수병 위에 부분을 이렇게 잘라서 사용했고, 얘는 아래 부분, 예, 환타, 예, 병이거든요. 이렇게, 어, 플라스틱, 재활용 플라스틱으로 이렇게 재활용해서 잎꽂이 키우면, 예, 돼요. 너무 잘 자라고 있어요. 음, 여기다가 예, 이거 잎꽂이 키우는 흙은 뭐 아무 흙에다 키워도 괜찮아요. 어, 대신 마사토는, 예, 좀 사용을 안 하는 게 좋아요. 예, 마사토는 사용을 안 하고 조금 부드러운, 네, 그런 흙에다가 키우는 게 좋아요. 예.
이렇게 흙을 담아주고, 음. 어, 요새 잎꽂이 하면은 잎꽂이가 잘 돼요. 빨리 자라고 성장이 빨라요. 예. 이제 날씨가 더워지면서 잎꽂이가 빨리 자라거든요. 그래서 겨울보다는 봄이나 여름에 잎꽂이를 하는 게 좋아요. 예. 성장이 빨라서 좋더라고요. 예. 여기도 카메라를 조금 높일게요. 아, 바람이 얼마나 많이 부는지 이제는 바람 좀 그만 불었으면 좋겠네요. 예. 분갈이터가 딱 맞네요. 모자랄 줄 알았는데 분갈이터가 딱 맞네요. 음, 이렇게 해서 흙은 가득 안 채워줘도 괜찮아요. 음. 하나 페트병이라서 가득 안 채워줘도 괜찮아요. 이렇게 해서 꽂이들 음, 보시면 이 꽂이가 다 나왔어요. 예, 안 나온 아이들이 없이 이렇게 다 나왔어요. 팅커벨금. 음, 얘네도 잎꽂이가 너무 잘 되네요. 음, 이렇게 흙 위에다가 그냥 올려만 주면 음, 되죠. 여기다가 한 몇 개월 키워서 또 분갈이를 한번 해야 돼요. 예. 그래야 성장이 좀 빠르지. 이게 잎꽂이를 해서 계속 여기서, 여기다가 키우면은 잘 안 자라더라고요. 예. 어느 정도 조금 자란 다음에 한 사, 사, 오 개월? 예, 그 정도 키워서, 어, 분갈이를 또 새 흙으로 해줘야 성장을 조금 좀 더 빨리 하더라고요. 예. 제가 잎꽂이를 키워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예. 잎꽂이를 이렇게 시작해서 계속 요, 어, 이 화분에다가 계속 키우면은 성장을 안 하는 아이들이 많더라고요. 음, 성장이, 댓글에 보면은 잎꽂이가 더 이상 안 자라고 성장이 멈추었다고 그런 분도 계시는데, 어, 분갈이를 해줘야 되거든요. 어느 정도 한 오, 육 개월 키우고 나서 그 다음에는 성장을 잘 안 하거든요. 계속 그 한 흙에다가, 음, 잎꽂이 했던 흙에다가 계속 키울 때는 이게 잎꽂이가 어느 정도 자라고 나서는 더 이상 안 자라요. 예, 잘 안 자라거든요. 이렇게 음. 팅커벨 금도 물을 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물을 조금 자주 주면서 키우는 게 좋아요. 음, 이렇게 촘촘하게 해서 어느 정도 좀 성장한 다음에 또 그때 분갈이를 해줘야 돼요. 음, 이렇게 여기 하나 더 해볼게요. 얘는 잎장이 엄청 크네요. 음, 이렇게 뿌리가 많이 긴 아이들도 있어요. 이렇게. 음, 이렇게 뿌리가 나올 때 분갈이토에다가 이렇게 살짝만 묻어주면은 조금 더 빨리 자라, 예, 자라는 아이들도 있고, 그냥 둬도 잘 자라요. 흙에다 안 심어주고 그냥 종이 위에나, 어, 빈 그릇에다가 이렇게 그냥 둬도 잘 자라요. 여기 원입장이 아직 안 마르고 짱짱하죠. 예, 그래서, 음, 분갈이토에다가 굳이 안 심어줘도, 예, 잘 자라요.
이렇게. 얘네도 어느 정도 햇빛을 좀 보여줘야 되거든요. 햇빛을 너무 안 보여주면은 못 자라요. 예. 못 자라고 튼실하게 못 자라요. 그래서 얘네도 잎꽂이도 햇빛을 보여주면은 짱짱하게 잘 자라거든요. 이렇게. 얘가 백모단 금이랑 많이 닮았어요. 음. 팅커벨 금이 백모단 금이랑 생긴 모양도 그렇고, 음, 많이 닮았어요. 이렇게 얘도 완성. 어, 얘 남은 아이는 또 다른 데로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얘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얘는 이름이 뭔가 모르겠네요. 얘도 잎꽂이가 너무 잘 돼요. 얘는 이름을 모르겠어요. 얘도 잎꽂이가 백 퍼센트 이렇게 잘 돼요. 예, 너무 잘 돼요, 잎꽂이. 이름을 모르겠네요. 얘는. 그냥 이렇게 음, 올려주고 이름 물으면 어떠, 뭐 어때요? 이쁘기만 하면 되죠. 예. 너무 이름에, 어, 신경 안 써도 괜찮아요. 예. 하도 다육아이들이, 어, 종류가 너무 많다 보니까 이름을 하나하나 다 외울 필요는 없어요. 얘도 그냥 이렇게 막 올려줬다가 어느 정도 성장을 하면은 그때 또 분리를 해줘야 되거든요. 예. 그래서 이렇게 임시는 이렇게 여기다가 키우는 목적으로 그냥 이렇게 음, 다 됐어요. 얘는 백모단 또 다른 데다가 심어줘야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잎꽂이 아이들, 음. 아, 잎꽂이 아이들 이렇게 해봤어요. 어, 이렇게 해서 물을 살짝만, 예, 살짝만 줘, 줘도 괜찮아요. 예. 물을 좋아하는 아이들은 이렇게 하고 물을 바로 조금만 줘도 괜찮아요. 예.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